페이지 에, 백구십이 페이지인가요? 동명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동명사는요, 동명사는, 동명사는 무엇인고 하니? 자, 동명사는 동사의 원형에 ing가 붙어있는 이러한 모양을 가지고 있죠. 동명사는 사실 동사를 명사화 시킨 것이다. 시킨 것. 동사를 명사화 시킨 것. 뭐뭐 하다를 뭐뭐 하는 것으로 한 것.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어디 들어본 것 같죠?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과 정확하게 일치하죠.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문장에서 에스오씨 역할을 하는 것. 이게 동명사예요. 준동사 하나로서 동사의 원형에 ing를 목적을 가지면서 하나의 사고 단위를 이루고 하나의 명사의 역할 에스오씨. 그러니까 동명사죠. to부정사의 명사적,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세 가지 역할을 다 했지만 동명사는 명사 역할 하나밖에 하지 않으므로 사실 하는 일은 to부정사는, 아니, 동명사는 to부정사의 삼분의 일의 역할을 하죠. 자, 그런데도 동명사는 자, 명사적인 역할도 하면서 원래 동사였기 때문에 동사는 원래 목적어를 가질 수도 있고 주어를 가질 수도 있고 시제도 있고 막 하죠. to부정사는 똑같아요. 자, 문장을 구분, 이렇게 구문 분석할 때 나는 즐긴다 뭐 하는 것, 정원에서 일하는 것을. 자, working이 일하는 것을 하면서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 목적어 역할을 하면서, 자, 이게 수식어로서 또 일하다 어디에서 정원에서 라고 하는 이 수식어의 꾸밈을 받고 있죠. 음, 그래서 동명사구는 working in the garden이 동명사구이고요. work는 원래 동사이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가 있어요. 나는 즐긴다 일하는 것을. 누가 일한다는 거예요? 누가 일해 지금? 어, 내가 일하는 거죠. 얘 의미상의 주어는 I예요. 근데 여기다가 his, 동명사 의미상이 원래 소유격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I의 소유격은 my죠. 여기다 my를 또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 왜 앞에 나와 있으니까. I enjoy my working 할 필요 없어요. 그냥 I enjoy working 하면 나는 내가 일하는 걸 즐긴다니까. 그리고 부사 수식 in the garden이 꾸며주고 있죠. 동사적인 성격이고요. 시제도 이게 단순 동명사예요. 단순 동명사 ring죠. 단순 동명사는 본동사랑 시제가 같아요. 즐기는 것도 현재, 일하는 것도 현재, 지금 일하는 게 지금 즐겁다라는 뜻이군요. 그래서 문장에서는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명사적인 용법, 당연히 동명사니까 명사죠. 목적어 역할을 해요. 똑같이 또 분석 하나 또 해볼게요. 자, 말을 타는 것은 재미있다라고 하는 거죠. Riding horses가 동명사구고 ride가 타다죠. 무엇을 타는 거예요? 말을. 동명사가 또 목적어를 하나 달고 다니고 있군요. 그러면서 riding horses가 동명사구고요. ride는 동사로서 의미상의 주어, 말 타는 건 재밌다. 누가 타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라고 하는 일반인 주어. 부사 수식, 부사가 아니고 목적어 역할, 목적어를 갖고 있는 거죠. 시제는 역시 마찬가지로 본동사 시랑 똑같아. 지금 즐거워, 지금 말 타는 게 이렇게 되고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어찌됐건 자, 동명사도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으므로 의미상의 주어를 가져요. 어, 항상 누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가가 있다는 말이죠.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로 사용되지만 동사의 성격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동작의 주체를 갖게 되고 이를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 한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무슨 격으로 나타내 이게? 아, 이거 하기 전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 플러스 무슨 격? 목적격, of 플러스 목적격 이렇게 썼죠? to부정사도 원래 동사였으니까. 동명사는 무슨 격일까요? 의미상의 주어가. 음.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소유격이에요. 소유격 또는 목적격. 뭐 플러스 뭐 이런 거 없죠. 간단해요. 동명사 앞에다가 동명사가 나오면 동명사 이렇게 앞에다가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적어주면 뭐뭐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죠. 볼까요? He hates. 그는 싫어합니다. 뭐 하는 것을? Her coming home late at night. 자, 여기가 그녀가로 해석이 돼요. 그녀, 그는 싫어해요. 그녀가 오는 것을 싫어한단 말이죠. 왜 싫어해? 밤에 오는데. Late, coming home late at night. 밤늦게 그녀가 오는 것을 싫어합니다. 란 말이죠. 너 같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때 어, 동명사 coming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누가 오냐면 자, 의미상의 주어 소유격 she, her, her의 소유격이 오는 거죠. 또는 명사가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일 때는 그냥 소유격을 안 쓰고 그냥 그냥 목적격으로 그냥 쓰는 거죠. 그녀는 아니, 그 남자는 싫어한다. 누가? 그녀의 딸이 오는 거. 이건 별로 안 좋겠다. 그죠? 뭐뭐가 이런 말이죠. 음. 재미 한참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딸이 와가지고 아빠 문 열어주세요 하면 싫겠죠. 그죠? 그래서 그녀의 딸이 오는 거. 이때는 어 his his daughter는 어 his daughter's가 소유격인데 his daughter's를 보통 안 쓰고 그냥 his daughter만, 이게 목적격이죠. 바로 쓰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다. 만약에 어 자, 의미상의 주어를 따로 쓰지 않는 경우는 안 써줘도 될 때 안 써요. 뭐 당연하게 making decision is difficult. 결정을 내리는 건 어려운 일이다. 누가 결정을 내린단 말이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내가가 아니에요. 어, 일반적으로. 어, 내가 하려면 my making decision 꼭 써줘야 되죠. 일반인, 사람들, 뭐 우리들, 아니면 그들, 뭐 이렇게 할 때는 그냥 안 써주면 일반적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결정 내리는 게 다 어렵지, 뭐 이런 말이에요. 두 번째, I like walking in the snow. 나는 눈 속에 걷는 걸 좋아해. 누가 걸어요? 내가. 앞에 주어가 나왔는데 굳이 여기다가 I like my walking 이렇게 쓴다, 안 쓴다? 안 쓴다는 것이죠. 그래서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는 무슨 격? 동명사 앞에다 소유격을 쓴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십 회 낼 거니까.
야, 비누야. 너 쌤한테 잔소리 안 돼.
그 다음에 돈이 남았어요? 그럼 나 줘야지. <laughs> 자, 동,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에 해당하는 부분에 표시하시오. 봅시다. John seeing her did not surprise. 이거 해석할 수 있는 사람. 어, 어 아니야. 찬이 시킬 거야. 찬아, 해석해봐 이거.
어, 존이 그녀를 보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놀랍지 않다.
<gasps> 정확하게 잘했어요. 사실 이거 잘 못하거든요. 동사 이게 목적어죠. Surprise가 누구누구를 놀래키다라는 뜻인데, 자, seeing her, 그녀를 보는 것, 누가 보는 거요? 조니. 조니 그 여자를 이렇게 쭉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를 놀랍게 하진 않았다. 우리를 놀래키지는 못했다란 말이죠. 음, 맨날 보고 있었나 보죠. 당연한가 보죠. Object to her playing. 그래서 seeing은 의미상의 주어가 존이죠. 존이 보고 있는 것 이렇게 되는 거고요. I object. 자, object. 종훈아, object to는 뜻이 뭘까요? 어, 종훈이 한대.
선생님, 종이 자기 여기 아니.
음, 종훈아 가까이 와. 한대. 나는 반대. 누가 뭐 하는 것. 자, 그를, 그 남자를 벌 주는 거죠. 누가 벌을 주는 거예요? 그녀가 그 남자를 벌 주는 것을 반대합니다. 이런 말이죠. 괜히 벌 받고 싶어진대. 응?
무슨 벌
그러니까요. 벌칙으로 뽀뽀 한번 해주고 뭐 이런 거면 받을만 하죠. 그죠? 나는 그녀가 그 남자 벌 주는 거 반대입니다. 이렇게 된 거죠. 이때 punish 벌 주는 것의 의미상의 주는 her 소유격이죠. It is said that, 어, 많이 봤던 거다. It is said that, 뭐뭐라고 하더라. 보는 것이 믿는 것이라고 하더라. 이런 말이죠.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라고 하더라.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더라. 이런 말이죠. 보는 게 믿는 것. 이때 누가 보고 누가 믿는 거예요? 아니라니까. 일반적으로 <laughs> 일반인. <laughs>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보고 믿고 하는 거, 어, 보는 것이 다 보면 믿는다고 하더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일반인이죠. 여기서는 의미상의 주어가 어, 일반인, 사람들 이런 뜻이고. I'm sorry for hurting your feeling. 너의 감정을 상하게 해서 미안해. 누가 상하게 했어요? 그죠? 내가. 근데 이거 I라고 또 쓸, my라고 이렇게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때는 I, 얘가 일반, 그 hurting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이걸 잘하면 해석이 누가 누구를 아프게 하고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죠. 음.
너도 받은 거 아니야?
음, 아니요. 안 써요. 쓰면 어색해요. 똑같은 거 두 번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완료동명사, 단순동명사. 자, 동명사도 시제가 있어요. 왜? 동사이기 때문에. 자, to부정사도 단순부정사, 완료부정사 있었고, 동명사도 단순동명사, 완료동명사 있어요. 단순동명사, 완료동명사. 자, 동명사 두 가지가 있는데, 자, 단순 동명사, 그 다음 뭐가 있다? 완료 동명사 있죠. 단순 동명사는 동사의 원형에 ing 단순하게 생겼고, 완료 동명사는 어떻게 생겼냐면 having pp 이렇게 생겼죠. 단순 동명사는 본동사 시제와 일치하거나 미래, 본시일미라고 했고요. 완료 동명사는 본동사 시제보다 한 단계 앞선 시제죠. 본시 한합이라고. 어. 자, 이거 봅시다. 여기도 이렇게 단순 동명사는 동명사 시제가 주로 동사와 같거나 더 나중일, 같거나 그 나중이라면 미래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완료 동명사는 본동, 주절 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일, 그 전에 일어난 일 한 단계 앞서다는 거죠. 뭐 말은 다르지만 의미는 같습니다. 잘 보세요. 그러면 I'm sure of, 나는 확신합니다. My father recovering. 음, 이거 종훈아 이거 해석해줘.
나는 나의 아버지가 그 recovery 회복가 되는 회복하는 걸
음, 음, 회복하다는 뜻이죠. 그렇죠. 자, 회복을 언제 해요, 근데? 지금 해요? 나중에 해요? 지금 회복할 거? 미래? 나중에 회복할 거라고?
친구가 옆에
음. 자, 봅시다. 본동사가 여기가 지금 현재이죠. 현재. 지금 확신하는 거예요. 근데 어, recovering이라고 하는 건 단순 동명사죠. 동사의 원형에 ing 단순이란 말이에요. 단순 동명사는 시제가 어떻게 된다? 본동사 시제와 일치하거나 미래. 그러니까 현재 회복하는 거 아니면 미래 회복할 거. 근데 아빠가 지금 나중에 나아질 거라고 확신한다. 보통 이렇게 많이 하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시제를 나타내게 복문으로 바꾸면 I'm sure that my father will recover. 미래가 되는 것이죠. 왜 미래가 돼? 현재보다 아, 본동사 시와 일치하거나 미래니까 그래서 미래가 되는 거예요. 단순 동명사니까. He is ashamed of being short. 자, 이거 해석이 어떻게 될까? 차나 해석 어떻게 된대? He is ashamed. 그는 부끄러워. 뭐, 뭐가 부끄러워요? 짧은 게. 이런 예문을 이렇게 들면 안 돼요.
동훈이가 아까 하던 말이 똑같던데.
근데 be short가 키가 작다란 말인데 키가 언제 작아? 과거에 작았던 게 부끄러운 거예요? 지금 작은 게 부끄러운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단순 동명사 ring이기 때문에 본동사 시제랑 일치해요. 본동사가 현재니까 지금 키가 작아서 지금 부끄럽단 말이죠. 나는 부끄럽지 않아. 갑자기 욱, 욱하네. 갑자기. I regret. 나는 후회하고 있어. Having missed the train. 기차를 놓쳤던 게, 자, 기차를 지금 놓친 거예요? 과거에 놓쳤다는 거예요? 자, 과거에 놓친 거죠. 왜냐면 having 피피를 썼다는 것은, 자, 본동사가 현재인데 having 피피 완료 동명사를 쓴 거죠. 완료 동명사는 시제가 어떻게 된다? 언제 놓쳤다? 본동사보다 한 단계 앞선 거. 현재보다 한 단계 앞선 것은 과거죠. 그래서 missed, 과거에 놓쳤던 게 후회된다. 이제 이런 동명사도 시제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다. 본동사가 시제를 보고 그거랑 같은 거냐 아니면 그 이전의 것이냐 이걸 보면 돼요. 그렇게 보면 이 시제를 찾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동명사를 부정할 땐 동명사 앞에 not이죠. 투부정사를 부정할 때도 투부정사 앞에 not이었고요. 그래서 not의 위치 동명사 앞이다 라고 하는 것도 하나 음, 알아두시고. So you can help me. 당신은 나를 도와줄 수 있답니다. By not helping me. 나를 돕지 않으므로.
안 도와주는 게 도와주는 거야. 뭐 이런 말이죠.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I heard the news about his not leaving us. 이거 종훈아 해석해줘.
그는 그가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소식을 들었다.
근데 추가요.
음, 나는 소식을 들었다. 그가 우리를 떠나지 않을 거라는. 그래서 동명사 주요 구문. 자, 여기다 별 붙여놓고 그냥 암기라고 적어주세요. 이런 거 참 좋죠. 어, 얼마나 좋습니까?
십세라고 들어.
암기. 자, go ing 뭐뭐 하러 가다. Go shopping, go swimming, go hiking, go 뭐 뭐 뭐 뭐 뭐 swimming 이런 거. On ing는 뭐뭐 하자마자죠. 음. 음. As soon as 주어 동사 똑같은 표 두 개씩 있죠, 다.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엄마는 요리하느라 바쁘다. 어, 오늘 아내 요리하느라 엄청 바빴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요리를 막 하더라. 한 시간 넘게. 여보, 나 배고파. 나 이제 출근해야 돼. 빨리 가고 가야 돼. 했더니 어? 밥을 안 했네? 우리 아내는 요리를 다 해놓고 밥을 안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김치찌개만 먹고 왔다는. <laughs> 엄청 배고팠어요. <laughs>
어제 많이 먹었는데.
그래도 아침밥 먹어야지. 음.
그래, 오나 야식도 먹어야지.
음. Feel like ing하고 똑같은 거 하나 더 적어 놓을게요. Feel inclined, feel inclined, I N E D. 투부정사. 뭐뭐 하고 싶하다. I feel like having a cup of mocha. 나 모카 한 잔 먹고 싶어요. 이런 말이고요. 어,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의 원형 have no choice but 투부정사. 오늘 십 회도 냈던 건데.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의 원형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음. 음. Cannot help ing, cannot but 동사의 원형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이것도 다음에 십 회 내겠어요. Ing 동사의 원형 to 부정사. 음. 관용적인 용법이다. 그 다음에 또 관용적인 용법 많이 나와 있다. 다 외우는 거다. Far from ing 전혀 뭐뭐하지 않다. 현식이는 미남하고 거리가 멀어. 이때 far라고 하는 건 거리가 먼이란 뜻이죠. 거리가 멀다는 건 전혀 뭐뭐가 아니다란 말이죠. This news is far from being true. 이 뉴스는 사실과는 거리가 멀다. 절대 사실이 아니다. Never without. 자, without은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나올 때 무조건 ing 전치사의 목적어죠. 그래서 I never listen to this song without crying. 울지 않고는 이 노래 못 들어. 그 말은 들을 때마다 운다. Whenever I listen to song. Of one's own ing하고 똑같은 건 pp by oneself. 이것도 다음에 십 회 낸다. pp by oneself. 직접 뭐뭐한 이란 뜻이죠. I will show you the film of my own making 또는 made by myself. 내가 직접 만든 영화를 보여줄게 이런 말이죠. 찍었나? 그 다음에 <laughs> 어. Prevent A from B. 자주 나오는 거 별표 칠놨네. A가 B 하지 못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Prevent A from B, stop A from B, 그 다음에 keep A from B, prohibit, hinder, discourage A from B. 이것들이 전부 다 A가 B 하는 것을 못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밖에 더 있지만. A cold, 감기가 prevent me from enjoying, 나로 하여금 어, 휴가를 즐기기를 어, 즐기지 못하게 했다 이런 말이죠. 음, prevent A from B. 이때 from은 전치사라 뒤에가 ing가 나오는 것들이 자주 나오고 심지어는 from 다음에 being 피피가 나오는 경우도 많다. Be worth ing, 뭐뭐 가치가 있다. This book is worth reading 하면 읽을 가치가 있다 이런 말이고요. Would you mind? Mind는 꺼리다라는 뜻이죠. Would you mind my smoking? 종훈아, 이거 해석해줘. Would you mind my smoking? 무슨 말일까요? 어. 어, 내 담, 내 담배 피는 거 싫어? 내가 담배 좀 피워도 되겠니? 라는 뜻이죠. 그럼 담배 피라고 하면 yes라고 할까요? No라고 할까요? No라고 하죠. 왜? 어. Of course not. 물론 꺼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피세요. 이런 말이 되니까 not이나 no가 들어가야지 행동으로는 긍정을 나타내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 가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이거예요. 사람들이 와서 혹시 제가 이름 좀 물어봐도 될까요? 물어보거든. Would you mind uh, asking you? Would you mind my asking your name? 물어봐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 Would you mind 하니까 우리말로는 항상 번역이 이렇게 되거든요. 어, 이름 좀 물어봐도 될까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yes! 이렇게 하면 사람이 sorry 하면서 가요. <laughs> 왜? 직역을 해보면 당신 내가 이름 좀 물어봐도 어, 이름 좀 물어보면 싫어하실 건가요? 예, 싫어요. 그러니까 왔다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대답을 할 때 실수를 많이 하죠. 음. Would you mind 같은 경우에 특히나 같이 수업, 외국 사람들 수업할 때도 창문 열고 싶어. 뭐, Would you mind my opening the window? 내가 창문 열면 싫어하실 건가요? Yes! <laughs> 사람들이 sorry 그래요. 한국 사람은 어 이걸 이걸 한국말로 해석할 때 항상 그러거든요. Would you mind my smoking 하면 제가 담배 좀 피워도 될까요? 이렇게 해석이 항상 나와요. 근데 직역을 하면 내가 담배 피면 싫어할 건가요? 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담배 내가 담배 좀 피워도 될까요? 하면 어, 예, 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라고 대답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이게 이제 시험 문제로 많이 나오죠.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to로 끝나는 to가 이 전치사로 끝나서 ing, be accustomed to ing, be used to ing는 같은 말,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라고 하는 표현이고 look forward to ing는 뭐 고대하다, object to, 아버지도 반대하고 그 다음에 이거 똑같은 거 하나 적어 놓으세요. 음, 아버지도 반대하고 오빠도 반대하고 그래서 be opposed to, B O P P O, be opposed to ing도 다 같은 무엇 무엇에 반대하다는 뜻이에요. 아버지도 반대하고 오빠도 반대하고 object to ing, be opposed to ing.
그 다음에 끄다 읽게 붙을 게 중요성 중요하대요. 많이 읽어보시고. 그 다음 과에서 알맞은 말을 넣으세요. 자, 여기 하나 안 적었던 거. 자, 뭐뭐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두 가지 있죠. There is no ing, it is impossible to 부정사. 뭐뭐 하는 건 불가능해서 it is impossible to tell where he is now. 그 남자가 어디 있는지 지금 말하는 건 불가능해요. So there is no telling. 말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라는 뜻이고요. We could not play soccer. 우리는 축구를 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그 심한 눈 때문에 이런 말이죠. 심한 눈 때문에 축구를 못 한대요. 그러면 눈이 keep A from B, stop A from B, prevent A from B, A가 B하지 못하게 하다. The heavy snow kept us from playing soccer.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삼 번 It's worthwhile to 부정사. 뭐말 가치가 있다. 날마다 신문을 읽을 가치가 있다. Newspaper is worth reading every day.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즘엔 신문 읽는 사람 없죠. 요즘엔 다 인터넷으로 보고. 아, 할아버지들은 보더라. 어, 나이 많으신 할아버지들은 어디 이상한 신문 보고 와가지고.
거기 꼴대 보는 이제 까는 걸 보여.
음. 음.
좀 신기해.
음. 요즘에 촛불 집회하고 반대되는 태극기 집회를 많이 하죠. 어, 난 참 그게 싫어요. 뭐냐면 태극기는 가치 중립적으로 굉장히 소중한 건데 그러한 그 이상한 단체에서 태극기 집회를 하, 함으로써 사람들이 태극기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지거든요. 또 어버이 연합 같은 경우도 어버이란 좋은 단어를 갖다가 어떤 편협된 아니면 뭐 한쪽으로 치우친 단체에서 그 단어를 써버리니까 어버이란 단어가 안 좋게 느껴지는 거예요.
맨 처음에 뉴스에서 어버이 단체 막 안 좋게 나오길래 아, 이 뉴스 뭐야 하고 돌렸어.
음. 음. 그러니까 어버이 연합, 그 다음에 뭐, 뭐, 엄, 엄마 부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아, 그 좋은 단어들을 그렇게 좀 뭐랄까.
정유전 안, 좋, 안 좋은 단어.
어. 그러니까 이게 이미지 making인데, 음.
막 렌치.
그래서 난 촛불, 촛불 집회할 때 촛불도 들고 한쪽엔 태극기도 다 들어가지고, 어, 그랬으면 좋겠어요.
난 중립 neutral 나 때리지 마.
음. 음. 자, 그 다음에 whenever I see your face, 내가 너의 얼굴을 볼 때마다 나는 항상 쳐웃어. I never see your face without smile. 웃지 않고 너 못 봐. Nancy cannot but 동사 원형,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낸시는 아침을 먹지 않을 수 없습니다. cannot ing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우리말로 해석하시오. 많이 나왔네. 자, it goes without saying that. 여기다 밑줄 하나 넣어서 뭐뭇은 말할 것도 없고 똑같은 거. It is needless to say that. 다음에 이거 다시 내려고 지금 애쓰게 선생님이 적어 놓은 거예요. 음. 무엇 무엇은 말할 것도 없이 두 가지 적으세요 하면 it goes without saying that, it is needless to say that. on ing도 뭐뭐 하자마자죠. 그래서 그 소식을 듣자마자 그녀는 turn pale, 창백해졌다. 이 정도 다음에 해석하시오 라고 십 회 낼 거예요. I'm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next Sunday. 이거 찬이가 해석해줘. I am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next Sunday.
기대하다지.
음.
나는 네, 다.
사 번 봅시다. I feel like flying to the moon. 자, feel like 뭐뭐 하고 싶어 하다는 뜻이죠. 나는 달에 날아가고 싶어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it is, 이제 of 빼세요. It is no use ing가 뭐뭐 소용없다. Regretting 후회하다. 너의 실수를 후회해볼 소용없어. 똑같이 나오는 거 있다. It is no use 여기 적어져 있죠. 이렇게. It is no use ing, it is no good ing, it is of no use to 부정사, it is useless to 부정사는 다 뭐뭐해도 소용없다는 네 가지 표현 다음에 쉽태낸다. Would you mind my using your phone? 화나 이거 해석해줘.
네.
내가 아니야 환희 환희.
그냥,
음, 음,
너 찬이라 들려.
나도 나도.
반,
나의 내가 너 나의?
어, 내가, 음,
너 나의 동료가 되라.
음, 내가 너의 폰을,
너의 사용한다면 꺼리겠니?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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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의 휴대폰 좀 사용이 되냐 이런 말이죠.
상, 상기시키니? 괜찮겠니?
직역을 하면 내가 너의 휴대폰을 사용하는 것을 싫어하니 이런 말이죠. 안 싫어하니까 써 이런 말이 되겠고.
네이버가 좋다.
음. I am proud of the picture of my own painting of one's own ing. 내가 직접 그린 그림을 자랑스러워하고 있다. 음.
긴, 긴.
I make a point of jogging every morning. 매일 아침에 조깅하는 것을 습관으로 한다. 무엇을 습관으로 하다 적어놨죠. Make a point of ing, be in the habit of ing, make it a rule to 부정사. 무엇 무엇을 습관으로 하다.
Make it a rule.
to 부정사.
그거, 그거 뭐 있잖아요? 그,
It 가 목적어, to 진 목적어. 많이 했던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I make a point of jogging. 나는 날마다 조깅하는 것을 습관으로 한다. 그러면 진짜 오래 살겠다. 그치? 속담? 음.
잭 도망서.
어. I never enter his room. 나는 그의 방에 안 들어가. Without feeling at home. Feel at home은 집처럼 편안함을 느끼다 하죠. 그럼 편안하지 않으면 절대 안 들어가 이런 말이죠. The question is far from being easy. 그 질문은 쉬운 것과는 거리가 멀어. 즉 절대 쉽지 않다라는 뜻이죠. 어, 동명사까지 이 정도 해놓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분사하면 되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음, 여기까지.
어,